어? 내 앞에 <laughs> 수영하는 친구 하나 또 있네.
혹시 어디 있는지 봤어요?
아, 잠깐만요. 제 앞에 지금 배 하나씩 있거든요?
응.
나 하나 잡았고.
여기 윤부산이
하나 둘 기절.
하나 남았네요. 나머지 걔.
혼자 남아가지고 저렇게 존중하고.
잡았다.
나이스.
나이스.
그 벽에 붙었어. 두 명 있거든요?
아, 확인.
한 명은 담벼락에 붙었고요.
네, 담벼락 둘 확인했어요.
네.
하나 담벼락에서 나왔고.
걔네도 M4
기절. 아, 헤드샷. 하나. 담벼락 안에 헤드샷.
하나 또 기절.
네.
둘 기절이다. 들어가자.
둘 기절. 일단 저는 도핑 좀 하고 들어갈게요.
네.
위치 확인했어요? 나 위치 확인이 안 돼.
일단 담벼락에 한 명, 누구 잡으신 거예요?
저 파란 색깔 옷 입고 있던 친구.
아니, 담벼락에 있던 친구예요?
네. 여기 앞에. 나이스.
1,
나이스. 마무리.
아, 에미사고 개쎄.
대박 사망. 연막.
1,
한 팀 더 있어.
마무리한 거예요?
1. N 방향 커브 하는 게.
어디 쪽으로 갈래요? 원 기준? 오른쪽, 왼쪽?
아이고, 앞.
오른쪽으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
네, 오른쪽 갈게요.
오른쪽으로.
뒤에 있어요.
컷, 컷, 컷. 뒤에 오던 거 컷.
나이스.
310방향.
왠지 간 등이 서늘하더니만.